네, 사도행전 2장 41절, 42절 두 절 같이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 42절 다 같이 읽습니다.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으매 이날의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그 말을 받은 사람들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예수님께서는 어제나 오늘이나 복음 전파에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이 나라 전국 방방곡곡에 교회도 세워지고 병원도 세워지고 학교도 세워지고 구원의 역사가 나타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바대로 베드로 사도는 크게 배운 바는 없습니다. 출신이 갈릴리 어부 출신입니다. 하지만 복음 전할 때 그들은 다 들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입술을 통하여서 역사하시는 주님을 생각하니까 은혜가 되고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가 불길처럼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믿음이 정체되고 성장하지 못하는 원인 중 하나가 제사장들이 있던 구약의 시대가 끝이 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단번에 하나님 앞으로 나올 담력을 얻은 신약 시대가 도래했으니 내가 성경 보고 내가 예배 드리면 되는 것이지 무슨 지도를 받을 필요가 있느냐, 이런 사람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믿음이 성장하지 못합니다. 서로 교회를 나와도 하나님과 일대일의 관계만 유지하면 되지 굳이 사람 말을 들을 필요가 있느냐, 큰 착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제가 장담하건대 이런 가문은요, 천대는 고사하고요, 영적인 복이 단 한 대도 내려가지 못합니다. 신기합니다. 그런 사람들 들어 주위에 있습니다. 아이, 그거 뭐 내 혼자 마음으로 다 믿고 뭐 집에서 기도하고 예배 드리면 되지. 천만의 말씀 못이다. 그렇다고 하면은 초대교회 사도들이 왜 모였습니까? 성도들이 왜 모였습니까? 모일 필요가 없는 것이죠.
이때 당시에 사람들이 베드로만 못해서 듣는 것입니까? 그를 보는 것이 아니고 성령에 사로잡힌 베드로를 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붙들린 베드로를 보는 것입니다. 그 입술에 넣어준 성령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순종하니 하루에 3,000명이 회개하는 놀라운 기적을 체험합니다. 고넬료의 가정이 통째로 예수 믿고 성령의 불을 받은 사건이 그저된 것이 아니에요. 사도행전 10장 38절과 44절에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이 하였으며, 성령을 이야기합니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전할 때 44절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라 했습니다. 말씀을 들을 때 고넬료의 가정이 완전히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이 베드로의 말을 들을 때 성령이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마술사의 마술처럼 세례받았다고 구원받는 착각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들은 말씀을 믿어야 돼요. 들은 말씀을. 들은 말씀을 믿는 사람이 되었다고 하면은 그 사람은 10년 전의 모습과 지금은 완전히 딴판이 될 것입니다. 엄청나게 변할 것입니다. 생전에 아버님이 변하기 시작을 하는데 아들인 제가 볼 때도 야, 우리 아버지가 저렇게 변할 수 있는가? 아버지가 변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계시기는 계시는 모양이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 폐병 환자가 며느리한테 두 겹, 세 겹으로 털실로 마스크를 짜달라 해서 그것을 끼고 그 추운 겨울날 자전거를 타고 새벽을 깨우면서 갔다 오시는 모습을 보고, 아, 아버지가 새벽 기도에 갔다 지금 들어오시는구나. 왜? 문을 열면은 찬바람이 확 들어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앉아서 또 기도하는 모습을 늘 보면서 자라나왔습니다. 자식들을 순서대로 쭉 기도하시면서 우시는 것을 제가 들으면서 자라났습니다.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신자가 말씀을 들으면은요, 10년, 20년 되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됩니다. 성격 나쁜 사람도요, 고쳐지고요. 자기 생각만 하는 사람은요, 예수님을 닮아서 타인을 먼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믿음이 성장하는 신자가 되려고 하면은 들어야 합니다. 베드로의 그 전하는 말씀을 들을 때에 3,000명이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사람을 모아놓고 식구들을 모아놓고 일꾼을 모아놓고 동네 사람들을 모아놓고 말씀을 베드로가 전할 때 고넬료의 가정이 완전히 성령의 불길에 휩싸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라고 했습니다. 가르침을 받는 자는요, 신앙생활이 내 생각과 내 중심에서 반드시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이어서 나오는 말씀이 성도의 교제입니다. 그래서 성도는요, 교회 생활을 잘해야 합니다. 교회는 불완전하고 완벽하지 못하지만은 천국의 모형입니다. 교회 생활 잘해야 천국 갑니다. 교회에서 뭘 합니까? 말씀 있고 찬송이 있고 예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찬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다니면은 일정한 기간 동안 교육을 받고 세례도 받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성경대로 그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자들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왜 기도가 필요하느냐? 내 영이 살기 위해서. 사람이 호흡하려고 하면은 호흡을 해야 합니다. 살려고 하면은. 바로 기도가 호흡입니다. 내 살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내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그건 그 뒤 다음의 문제입니다. 내 살기 위해서 내가 살아야 가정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했습니다. 기도하는 곳에 마귀가 쫓겨나가고 기도하는 곳엔 성령이 역사하여서 우리의 모든 일들을 이루어 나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